자, 설명 먼저 하고 네, 그 다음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나오는 내용이 바로 네, 명제 P 그리고 화살표 Q라는 내용이야. 자, 얘 같은 경우는 두 조건 P와 Q에 대해, 그러니까 P랑 Q는 여기서 조건을 의미하고 P랑 Q가 둘 다 등장했지. 그러니까 이 자체를 뭐라고 해? 명제라고 얘기할 수 있어. 그지? P이면 Q이다 라는 명제, P이면 Q이다를 기호로 다음과 같이 나타내고, 그래서 여기 화살표는 뭐뭐이면이라는 내용으로 써요. 되겠어요? 자, 그래서 자, 첫 번째 P면 Q이다 에서 P를 가정, 그러니까 첫 번째 나오는 조건을 가정이라고 하고, 그거 그러니까 첫 번째 나오는 조건 얘를 만족하면이라는 가정이야. 얘이면 Q를 Q이다 라는 Q로 마침표를 찍었지? 그래서 Q가 뭐다? 바로 결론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되겠어요? 그래서 조건 그리고 화살표 조건 이런 형태가 나오면 이 형태가 뭐다? 바로 명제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되겠어? 자, 다음. 그래서 조건 P의 진리집합과 조건 Q의 진리집합을 각각 P, Q라 하고, P가 Q 안에 부분집합일 때 P이면 Q이다가 참이다라는 얘기야. 즉 P가 지금 Q 안에 들어가는 이런 형태를 가지지. 그지? 그래서 P이면 이미 P 안에 있네? 이미 P 안에 있는 원소는 Q 안에 있는 원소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지. 그지? 그 다음 두 번째, P가 Q 안에 들어가 있지 않으면 P면 Q다는 거짓이다 라는 내용이야. 얘 같은 경우에는 P 안에 들어있는 원소들 중에서 Q를 만족하는 원소 있긴 해. 있긴 한데 근데 그게 아닐 수도 있잖아. 그지? 여기 있는 거. 그지? 이런 원소 같은 경우에는 P 안에 들어있는데 Q 안에 들어가지 않으니까 P면 Q에다가 거짓이 되겠지. 됐어요? 이해됐어요? 오케이. 자, 다음. 아, 여기서부터 어려워져요. 자, 모든이라는 단어와 어떤이라는 단어야. 자, 첫 번째, 모든 x에 대해 p이다 라는 내용이야. 자, 얘를 예제를 들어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첫 번째, 모든 이등변 삼각형은 정삼각형이다.
맞는 얘기야, 틀린 얘기야? 틀린 얘기지. 지금 여기서 모든 이등변 삼각형이란 얘기는 이 존재하는 이등변 삼각형 전체를 얘기하는 거야. 그 전체가 전부 다 정삼각형 안에 들어가냐를 물어보는 거지. 그지? 당연히 아니네? 그럼 명제 맞아, 아니야?
맞죠.
명제는 맞지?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P가 전체 집합일 때, P가 전체 집합일 때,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모든 이등변 삼각형이 정삼각형 안에 들어간다면 참이지. 근데 아닌 경우, 하나라도 아니면 뭐가 된다? 얘는 거짓이 된다라는 거야. 이해돼? 그게 바로 이 내용이야. 그래서 모든이라는 말이 들어가면 명제를 만족하지 않는 x가 하나라도 있으면 뭐다? 거짓이다라는 거예요. 이해됐어? 다음은 어떤이란 단어인데, 자, 마찬가지 여기서 어떤으로만 바꿔볼게. 어떤 이등변 삼각형은 정삼각형이다. 맞는 얘기일까? 맞는 얘기예요. 왜? 이등변 삼각형들 중에서 그 이등변 삼각형에서 이등변 그 두 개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 있잖아. 그지? 그 길이와 밑변의 길이가 같은 경우도 있긴 하겠네. 그지? 아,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P가 공집합이 아닐 때 참이야. 즉 여기서 이등변 삼각형 중에서 어떤 거 하나라도 정삼각형이 되는 경우가 아예 없어. 그럼 얘가 거짓이지. 근데 하나라도 있으면 얘가 참이 된다는 얘기야. 그지? 아, 그래서 얘 같은 경우 명제를 만족하는 x가 하나라도 있으면 뭐가 된다? 참이 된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모든이랑 어떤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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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렵게 나와요. 그래서 잘 알아둬야 돼. 지금 이 내용이 정확하게 너희들이 이해가 된다면, 아, 그리고 이게 이걸 의미하는구나를 정확하게 알 수 있겠지. 그지? 문제를 풀면서도 많이 나와. 그래서 문제 풀면서 많이 좀 질문을 해야 될 거야. 알겠어? 지금 봐. 너희들이 여기까지만 했을 때 너희들이 접한 단어만 얘기해줄게. 부정, 부정, 또는 그리고. 됐어? 그 다음 모든 어떤. 맞아? 지금까지만 해도 5개야. 여기서 더 나와. 이해돼? 이런 것들 전부 다 제대로 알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
오케이. 자, 다음은 자, 명제의 역 그리고 대우 관계야. 자, P이면 Q이다라는 명제가 있고요. 얘의 역관계다라는 거는 뭐야? 첫 번째 P이면 Q이다라는 가정과 결론이 정해졌지. 얘네 둘만 바꾼 거야 그냥. 그래서 Q이면 P이다. 이렇게 된 경우를 뭐라고 한다? 명제의 역관계라고 한다라는 거야. 이거 부정이랑 다릅니다. 이거 부정이랑 달라요. 부정이랑 달라. 자, 그럼 다시 이쪽으로 가보자. 얘 부정해보자. 어떻게 돼? 얘 부정해보자. 이등변 삼각형은 정삼각형이다 를 부정해보자. 그렇지. 이등변 삼각형은 정삼각형이 아니다야. 그럼 역을 취해보자.
정삼각형
그렇지. 정삼각형은 이등변 삼각형이다야. 그지? 그거 맞는 얘기야? 틀린 얘기야?
맞아.
맞는 얘기지. 어? 그러면 명제가 틀릴 때 항상 역은 참 아니에요? 라고 할 수 있는데 그거 아닙니다. 아니에요. 예를 들어볼게. 유리수이면 무리수이다. 맞는 얘기야? 틀린 얘기야?
틀려.
틀린 얘기지. 명제 맞네? 틀린 내용이네? 역취해봐.
틀려.
틀리지? 왜? 무리수이면 유리수다 라는 내용이니까 당연히 틀린 내용이지. 그지? 아, 이렇게 반례를 보여줄 수 있는 거예요. 됐어요? 자, 그래서 P이면 Q이다의 역관계가 바로 Q이면 P이다라는 예고요. 역관계는 가정과 결론을 바꾼 명제다라고 얘기하고, 그 다음 두 번째 대우관계는 역명제에 뭐 취한 거? 부정을 취한 거야. 부정을 취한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역관계, 이등변 삼각형은 정삼각형이다. 역관계 정삼각형이면 이등변 삼각형이다. 맞지? 부정. 정삼각형이 아니면 이등변 삼각형이 아니다 라는 말이 되는 거야. 이해됐어? 말이 된다고. 말이 그렇게 된다고. 돼? 이해돼? 그게 명제 맞고 틀린지 맞는지는 좀 이따 판단하자. 됐어요? 여기까지. 자, 그 다음. 자, 그래서 대우관계는 역관계의 결론과 가정과 결론을 부정한 명제고요. 그래서 여기서 얘를 대우관계라고 얘기하고 얘와 얘를 대우관계라고 얘기해. 처음에 주어진 게 Q이면 P이다 라고 하면은 얘의 대우는 not P이면 not Q이다가 되겠지. 그치?
되겠어? 오케이. 이렇게 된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대우관계는 역관계의 가정과 결론을 부정한 명제고요. 명제가 참일 때 대우명제는 참이다라는 거야. 항상, 항상 이래요. 왜 그런지 보여줄게. 왜 그런지 보여줄게. 역명제는 판단 불가하지? 방금 전에 얘기처럼. 됐어? 됐어요? 자, 그러면 도대체 왜 얘가 참이냐? 왜 얘가 참이냐 한번 보여줄게. 자, P이면 Q이다가 참이다라는 얘기는 이거지. 이거지. 그지? 얘의 대우명제는 not Q이면 not P이다야. 맞아? 얘를 진리집합으로 나타내보자. 어떻게 돼? Q의 여집합은 P의 여집합의 부분집합이다. 맞는 내용이지? 그지? 얘를 그대로 진리집합으로 나타낸 거야. 됐어? 자, P면 Q이다가 참이래. 그래서 저거 그릴 거야, 그대로. 먼저 나온 게 Q, 여기가 P야. 자, 이게 항상 참이래. 그러니까 이게 만족하지. 이걸 만족하잖아. 지금 P면 Q이다가 참이 됐으니까. 이해돼?
네.
네.
아, 네.
됐어? 여기까지? 자, 그럼 얘 그려보자. 얘 어디야? Q의 여집합은 P의 여집합에 들어간다. 맞는 내용이야? 틀린 내용이야?
맞아요.
맞는 내용이지. 아, 그래서 명제가 참일 때 대우명제 항상 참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됐나요? 자, 다음. 그 다음은 이제 3단 논법이라고 얘기하고요. 얘 같은 경우는 명제가 처음에 주어진 게 두 개야. 그 다음 이 두 개의 명제를 만족할 때 다른 명제를 만족하느냐를 물어보는 거고. 자, 첫 번째, P면 Q이다가 참이래. 그리고 Q이면 R이다가 참이래. 이럴 때 그럼 P면 R이 참이겠네. 이해돼? 얘를 진리집합으로 나타내보자. 얘 P면 Q이다. 만족하네? 그지? 그리고 Q이면 R이다. 만족하지. 그지? 아, 그래서 P는 R 안에 전부 다 부분집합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얘기야. 되겠어요? 자, 다음 얘의 대우관계. 맞지? 얘의 대우관계. 얘 대우 취하고 얘 대우 취해봐. 그럼 R의 여집합은 Q의 여집합 안에 들어가네. 그지? 그리고 Q의 여집합은 P의 여집합 안에 들어가네. 아, 그래서 R의 여집합은 P의 여집합 안에 들어간다란 얘기야. 이해됐어? 여기부터 봐. 여기부터 R의 여집합이 Q의 여집합 안에 들어간다. 됐어? 그 다음 일로 와. Q의 여집합이 P의 여집합 안에 들어간대. 아, 그래서 R의 여집합은 어디에 들어가? P의 여집합 안에 들어가. 이해돼? 여기서 일로 갔고 여기서 일로 갔고. 되겠어? 이게 이렇게 된 거잖아 지금. 그러니까 얘가 여 안에 들어가지. 됐지? 됐어요? 아, 오케이. 이게 3단 논법이에요. 그래서 명제로는 앞으로 기호들이 많이 등장할 거야. P면 Q이다. P 화살표 Q 이렇게. 그러면 얘가 참일 때 뭐가 참이야? 대우가 항상 참이라고. 그지? 걔도 적어줄 줄 알아야 돼. 그래야 문제를 풀 수 있겠지? 이해됐어요? 됐어요? 오케이. 네, 여기까지. 그래서 문제를 풀 수 있는 거는 문제 펴봐. 문제집 펴봐.